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보호 좌회전하다가 정상적으로 자기 신호에 직진하는 차랑 부딪히면 보험사는 80대 20으로 주장하지만 그러나 법원에 가면 100대 0으로 판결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런데요, 모든 비보호 좌회전 사고가 100대 0으로 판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비보호 좌회전할 때는 맞은편에 차가 없을 때 또는 차가 멀리 있을 때 내가 충분히 안전하게 좌회전해 나갈 수 있다고 판단될 때 좌회전을 해야 된다고 그랬죠. 차가 상당히 멀리 있어 보여요. 그래서 내가 먼저 나갈 수 있겠지. 차가 한 70m 정도 나랑 떨어진 것 같아요. 좌회전에 들어가요. 근데 사고 났어요. 왜일까요? 상대차가 빨리 오면 사고 납니다. 시속 60km 도로일 때 제한속도요. 그런 곳에서 60을 지켰으면 1초에 16.7m, 3초면은 약 한 50m 되죠. 그동안에 내가 좌회전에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차가 시속 80으로 달리면 과속하는 차가 가끔 있죠. 1초에 22m예요. 3초 만에 나한테 와서 부딪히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 과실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전에 말씀드렸던 100대 0인 사고는 직진하는 차가 정상속도, 제한속도를 넘지 않고 정상적으로 신호를 보고 과속하지 않고 달렸는데 바로 앞에서 달려들었을 때 그때는 100대 0이에요. 하지만 과속했을 때는 100대 0 아닙니다. 과속했기 때문에 피할 수 있었던 사고를 못 피하는 거죠. 따라서 비보호 좌회전하다가 사고 났는데 직진차가 과속이면은 과속한 차에게 상황에 따라서 20%, 30% 또는 엄청난 과속이면은 40%로 판결될 때도 있습니다. 엄청난 과속이었지만 그러나 비보호 좌회전하는 차가 저 앞에 직진한 차 달려오는데 거기서 들어가다 사고 났을 때 완전히 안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좌회전했을 때 그때는 좌회전차의 잘못을 더 크게 봅니다. 하지만 직진하는 차도 항상 과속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